차량 속 불쾌한 음성이 드러낸 조직범죄의 은밀한 연결고리. 서울의 한 복잡한 도심거리를 가로질러 한 남자가 대여섯 대의 차량에서 한 행위를 눈치챘다. 한쪽 귀로는 짜증스러운 비명이 다른 쪽 귀로는 감정이 메말라버린 듯한 목소리가 흘러나온다. 고백 컨셉의 카페에서 대화하듯이 그는 감정 없는 속삭임을 던져 대화를 꿰뚫는 소음을 만들어낸다. 누군가의 일상에 이런 불쾌한 음성이 가하는 영향 생각보다 더 기괴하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집착의 비극. 그런데 이 모든 소음의 출처는 어디일까? 가까이 지나다니던 오토바이 배달부가 복잡한 도로 위에서 여유 없이 휘청거리며 다가와 너희는 별로예요 라고 뚜렷한 소리로 외친다. 그리고는 몇 초 후 그는 멀어지는 뒷모습을 남기면서 짓궂은 미소를 띈다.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이 질투를 표현하는 것처럼 그는 몇 초간 그를 쫓아오는 고음의 불쾌한 소리를 남겼다. 조직 스토킹의 구성원들은 이렇듯 비밀스럽고 기괴한 방식으로 피해자를 단단히 묶어두려 한다. 그들의 대화는 마치 숙소에서 저녁 식사를 나누는 형제자매처럼 음탕하게 만들어져 전혀 관심이 없는 피해자의 눈앞에서 풀어져 나간다. 집 앞에서 택배를 배달하던 기사조차 특정 쿠폰을 흥미롭게 소개하며 이참에 너도 좀 도와줘라 라고 못 박는다. 저속한 관심 끌기와 집착이 뒤엉켜 소음의 피로도를 점차 높여간다. 찌질함의 위험. 언뜻 보면 이들의 발언은 일상적인 대화처럼 보인다. 그러나 기묘하게 각 색깔이 다르다. 특정한 목적에 따라 정해진 대로 움직이며 쳐다보지도 않고 일방적인 대화로 피해자의 존재를 깎아내리려 한다. 이러한 행동들이 서로 연계되어 있는 모습은 마치 뿔 달린 악마들이 원주율 같은 패턴으로 서로를 점프하게 하는 것과 같다. 이들은 자신들이 하는 행동이 매우 특별하고 중요하다고 믿고 있으리라. 하지만 사실 그 모습은 찌질함 그 자체 유치한 연애 소설 속 주인공들의 비극적 감정선에 불과하다. 조직범죄의 이 복잡한 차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들이 피해자에게 집착하는 근원적 이유를 살펴보아야 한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